올해로 37년 됐습니다. 지방 함량인데요. 첨가물이 제로인 요거트 만드는 방법은 목장에 후계자가 없는 것이 한국 낙농의 미래는 어둡다. 저희 목장 규모는 하루 우유 1톤 생산하는 목장이고요. 그 중에 이제 200-300kg는 치즈 요구르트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1년에 한 4,000명 정도가 체험을 하고 견학을 하는 그런 융복합 목장입니다. 올해로 37년 됐습니다. 안전하게 우유를 생산하기 위해서 무항생제 인증을 받았고요. 동물복지 차원의 그 녹색축산인증, 농림부에서 이제 실시하는 깨끗한 목장 인증, 6차 산업 융복합 인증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치즈 종류가 4, 5종 하고 요구르트 종류 3종을 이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짠 우유를 가지고 새벽에 가공을 시작을 해서 오후 3시나 4시쯤 가공이 끝나면 그 다음날 포장해서 전국에 배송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치즈나 요구르트가 나오려면 사람의 정성인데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아주 조용한 그런 정서적인 분위기에서 자란 소들이 좋은 우유를 생산하고요. 그런 좋은 우유가 바탕이 돼야 좋은 제품이 나오는데, 제품을 만드는 사람의 마음도 즐거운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어야 좋은 제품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산 치즈는 그때그때 만들어서 먹는 신선 치즈가 있고 6개월 이상 숙성시켜서 먹는 숙성 치즈가 있는데요. 국내산 우유로 만들면 아무래도 그 보관이나 신선도에서 좀 앞서갈 것이고 풍미도 좀 있을 것이고, 수입산은 외국에서 6개월 이상 숙성한 데다가 배를 타고 한 달 이상 운송하다 보면 유통 과정에서 국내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신선도 차이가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외국에 그 수많은 치즈가 있지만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치즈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봐서 국내 치즈는 한국 사람의 입맛에 맞는 용도로 만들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좀 더 호감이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국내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은 첫 번째 짜지 않은 것이고요. 두 번째는 냄새가 심하지 않은 것. 치즈 종류별로의 맛이나 향은 다르겠지만 그 두 가지를 가장 선호하는 것 같아요. 외국은 치즈를 우리 고추장, 된장처럼 양념용으로 요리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짠 게 맞고요. 국내에서 수입하는 치즈는 좀 덜 짜기는 해도 그 치즈에서 풍기는 그 향이나 맛이 내국인들 입맛에 맞는 치즈가 아직은 많지 않은 것이 국내 치즈 선호도가 높아지는 이유겠죠.
치즈 속의 지방 함량인데요. 국내산 치즈는 지방 함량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많이 만드는데, 외국은 음식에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지방 함량이 높은 그런 치즈 종류들이 많거든요. 용도별로 쓰임새는 다르지만 지방 함량이 높다 보니까 포화지방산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국내산을 1로 봤을 때 수입산은 뭐 한 6이나 7 정도, 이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외국도 우리 국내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 나트륨 함량이 아주 적은 그러한 치즈들이 지금 들어오고는 있어요. 우유의 맛을 결정하는 것은 소가 먹는 먹이거든요. 소가 어떤 걸 먹느냐에 따라서 그 우유 맛이 달라지고, 달라진 우유 맛으로 치즈를 만들면 치즈 맛이 결정이 되는데, 국내에서는 국내 토양에서 자란 조사료를 많이 먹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 입맛이나 몸에 좋은 그러한 맛이 결정된다고 보고 있어요. 영광이 보리 특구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리가 많이 생산이 되는데 5월 달에 보리 알곡과 함께 600kg 단위로 묶어서 김치처럼 익힌 다음에 소한테 먹이면 그 보리의 구수함이 우유에도 풍미가 섞어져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르목장은 2000년대부터 거의 한 24년 동안 보리를 꾸준히 먹이다 보니까 다른 목장과는 다른 그런 풍미가 좋은 우유가 생산이 돼요. 그래서 그 우유로 요구르트나 치즈를 만들면 그 구수한 맛이 그대로 표현이 되죠. 소비자들도 미르목장 요구르트나 치즈가 구수하고 풍미가 있다는 그런 얘기를 자주 들어요. 우유 속에 들어있는 주성분이 이제 칼슘과 단백질인데요. 성장기의 아이들에게 칼슘은 뼈를 자라게 만들고 자라는 뼈에 근육을 붙여주는 게 단백질이거든요. 그래서 성장기 아이들에게 우유나 치즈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마다 다르긴 한데요. 보통 400에서 600ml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만한 분들이나 동맥경화 같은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우유 속에 들어있는 지방도 부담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지방 우유를 섭취를 많이 하시는데, 건강한 일반 사람들이나 어린아이라면은 우유 속에 들어있는 지방은 걱정 안 하고 드셔도 됩니다. 우유 속에 들어있는 지방의 60%는 좋은 지방이거든요. 좋은 지방은 몸속에 들어온 나쁜 지방을 간에서 분해할 때 에너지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하루에 적당량을 먹게 된다면 분명 지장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우유 속에는 칼슘과 단백질 말고도 비타민 종류의 여러 가지 영양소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균 처리한 우유는 영양소가 살아있고, 멸균유는 유통을 오래 하기 위해서 완전 멸균을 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득이한 경우는 멸균유를 먹어도 상관이 없지만 신선도가 높고 영양가가 살아있는 살균 우유를 주로 드시는 것이 건강에는 유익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멸균유는 상온 보관이거든요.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알 수가 있고요. 또 국내산 멸균유는 유통기한이 이제 3개월인 반면에 수입산 멸균유는 유통기한이 1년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멸균유라 하더라도 유통기한이 길다는 거는 좀 참고해서 드셔주면 우유 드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연 치즈는 말 그대로 첨가물이 제로인 100% 우유만 갖고 만든 그런 치즈를 자연 치즈라 그러고요. 그런 자연 치즈를 유통하기 위해서 공장에서 각종 첨가물을 넣어서 기계적으로 만든 유통 치즈를 가공 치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르목장에서 생산되는 치즈는 100% 자연 치즈죠. 먹는데 건강상에 뭐 이상은 없겠지만 그래도 건강을 생각한다면 첨가물이 없는 그러한 순수한 우유 100%로 만든 자연 치즈가 맛이나 건강에 좋겠죠. 보통 1리터의 우유를 가지고 치즈를 만들면 100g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우유 하루 권장량이 한 400에서 600ml라고 했으니까 치즈도 그램수로 따지면 40에서 60g 정도 되지 않을까. 수치상으로는 그렇습니다만은 매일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드셔도 부작용은 없습니다. 우유에다가 유산균을 넣고 발효를 시키거든요. 그러면은 유당불내증이 걸린 사람들이 우유를 먹었을 때 트러블이 생기는 유당이 젖당으로 변해요. 그래서 트러블을 막아주고 그 안에 엄청난 유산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산균이 장을 튼튼하게 해줌으로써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그러한 좋은 효과가 있죠. 요거트 만드는 방법은 우유를 살균한 다음에 유산균을 넣고 배양을 하면 우유가 우리 몸에 소화 흡수가 잘 되게 변하거든요. 8시간 동안 유산균이 배양이 끝나고 나면 요구르트가 만들어지거든요. 그 요구르트를 먹음으로써 그 유산균이 장을 튼튼하게 만들고 또 장이 튼튼하면 면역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성장기나 노년기 어른들에게 아주 좋은 식품이죠. 요구르트도 보통 한 400에서 600ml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목장 치즈는 수제품이거든요. 공장에서 기계로 빼는 거와는 달리 치즈 한 가닥 한 가닥을 전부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상당한 시간과 노동력이 소요가 되고요. 하루 종일 만들어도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판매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양을 소화하기가 힘든 그런 점이 있고, 오랜 기간 치즈를 만들다 보면 이제 몸에 무리가 오는 그런 어려운 점들이 있죠. 수제 치즈는 손으로 한 가닥 한 가닥을 만들다 보니까 상당히 쫄깃한 식감이 있고 맛도 상당히 좋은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데, 공장에서 생산된 치즈는 가래떡처럼 기계로 빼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식감이나 질감 면에서 많이 떨어질 수가 있죠. 목장에서 만드는 과정은 중국집에서 숯하면 빼듯이 늘렸다 접었다를 반복함으로써 치즈의 질감이나 그 식감이 좋게끔 그렇게 하나씩 만드는 나가는 과정이죠.
목장 스트링 치즈는 숱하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장에 후계자가 없는 것이 가장 큰 애로사항이고, 둘째는 갈수록 목장 운영하기가 환경적이나 경제적인 측면에서 악화되고 있다는 거죠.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수익성 악화로 인해서 버티기가 힘들고, 한국 낙농의 미래를 봤을 때에는 젊은 세대가 진입이 돼야 되는데 젊은 세대가 진입하기가 어려운 구조다 보니까 정부에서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한국 낙농의 미래는 어둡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내 자식에게 먹이는 우유를 소홀히 짤 수가 없겠죠. 정성을 다해서 깨끗한 우유, 그리고 좋은 품질의 치즈 요거트를 만들고, 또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학습할 수 있는 그러한 체험 환경들을 조성해 나가는 그런 목장이니만큼 미르목장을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앞으로도 더 좋은 우유 만들고요. 지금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탄소 배출 문제가 있는 만큼 지구 환경도 생각하는 그런 아름다운 목장, 친환경 목장을 계속 이끌어 나갈 생각입니다.